스푼티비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이번에 MDRT 티파니강의 재정 스케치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습니다. 잠깐 소개해드리면 제 이름 앞에 엠디알티라는 타이틀은 Million Dollar Round Table의 약자인데요. 전세계 상위 일 퍼센트의 보험재정 전문가들에게만 수여되고 있는 명예로운 자리입니다. 감사하게도 저희 소중한 고객분들 덕분에 제가 여러 해 동안 MDRT 회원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차별화된 고객 서비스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어느덧 보험업계에 십오 년을 몸담고 있는데요. 인슈런스의 종류는 참 다양하죠. 앞으로 MDRT 티파니강의 재정 스케치북은 여러분의 재정을 아름다운 색깔에 담아 다양한 보험 상식과 여러 궁금증을 편안함으로 스케치북에 표현해 드리고자 합니다. 우리 일상에서 꼭 필요한 보험으로 경제적인 자유와 풍요로운 은퇴 준비로 사랑하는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고마운 보험은 어떤 색깔로 그려질까요? 사랑하는 스푼티비 구독자 여러분, 보험에 관련된 여러분들의 사연과 많은 질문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